공공구삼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신성통상입니다. 신성통상, 은, 는 동사 사업 부문은 수출, 패션, 유통으로 분류됨. 수출 영역에서 현재 랜드젠드, 타겟, 왈마트 등 대형 바이어 위주로 영업을 전개하였고 신규 바이어 확보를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도모. 패션 부문은 구십 년대 초반부터 진출하여 현재 올전, 자이어저, 에이엔디지, 에디션 에이엔디지, 타프턴 십 브랜드를 영위. 유통 부문은 양주 사업장의 부지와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영업을 시작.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에 설립되어 천구백칠십오 년 십이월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하였으며 의류 제조 및 판매, 종합도소매업 등을 주 영업 목적으로 하고 있음. 대시 유니트 의류 수출 기업으로서 주문자 상표 부착, 오이엠 방식으로 생산하고 있으며 랜즈즈 앤드, 타겟, 왈마트 등 대형 바이어 위주로 영업을 전개하고 있음. 대시 수출 및 패션, 유통 부문으로 사업 부문을 구분하며 패션 사업부는 올전, 자이어저, 에이엔디지, 타프턴 십 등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글로벌 의류 소비 회복으로 패션 사업 부문이 성장한 가운데 셔츠 등 오이엠 수주 증가, 식료품 등 유통사업 및 원자재 대행 관련 기타 부문의 매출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외형 성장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하였으며 기타 수지 저하 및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률 상승하였음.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에 따른 오이엠 수주 감소에도 의류 소비 개선으로 패션 의류 판매 증가가 기대되는 가운데 입점 매장 확대, 타프턴 십의 성장세 등으로 외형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일 기준 장마감 신성통상의 시가총액은 삼천삼백이십칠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신성통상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사백삼십사 위입니다. 신성통상의 상장 주식수는 일억 사천삼백칠십만 팔천삼백구십 주입니다. 신성통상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신성통상의 피이알은 삼 점 팔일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구 점 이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오 점 삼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오백삼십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이천삼백팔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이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육백팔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삼 배, 이천칠백칠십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사백십사 번지억 원, 칠백사십삼억 원, 천삼백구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 번지억 원, 이백팔십팔억 원, 칠백육십칠억 원입니다. 신성통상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구십칠 번지 구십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삼백칠십팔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삼십이 점 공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이이 더하기 영 점 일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이 점 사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오 점 이삼 더하기 일 점 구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성통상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천삼백십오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천삼백팔십 원보다 육십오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천삼백칠십팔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신성통상의 종가는 이천삼백십오 원이며 주가가 신성통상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신성통상의 종가는 이천삼백십오 원이며 주가가 신성통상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금일 신성통상은 는 거래량 삼십팔만 육천구백팔십삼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팔백구십칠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팔만 사천오백삼십사 주, 킬로바이트 증권에서 사만 사천백사십칠 주, 제이피모간에서 삼만 팔천칠백이십사 주, 한화에서 삼만 사천팔백칠십삼 주, 키움증권에서 삼만 사천사백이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오만 칠천육백오 주, 한국증권에서 오만 이천육백십이 주, 키움증권에서 사만 육천백이십칠 주, 삼성에서 사만 사천팔백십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사만 천육백오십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이십육만 칠천삼백사십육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사만 칠천구백육십칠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신성통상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